네, 한국과 동남아 항로를 오가는 국내외 스물세 개 해운사 앞으로 천억 원 가까운 과징금이 나왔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들 선사가 해상운임을 담합했다고 판단한 건데요. 해운협회는 해운법 취지를 무력화하는 결정이라면서 행정소송을 제기해 바로잡겠다고 반발했습니다. 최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고려해운과 남성해운, OOCL 등 스물세 개 국내외 선사에 부과한 과징금은 모두 구백육십이억 원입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부터 십오 년 동안 한국 동남아 노선에서 모두 백이십 차례 운임을 담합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지난해 오월 조사를 마친 공정위 심사관이 심사보고서에서 제시한 최대 과징금 팔천억 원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공정위는 수입 항로를 제재 대상에서 빼 과징금 규모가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정위는 해운법이 공동행위를 인정하고 있지만 선사가 신고와 협의 요건을 준수하지 않아 불법 공동행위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공동행위는 해운법상 정당한 행위가 아니죠. 정쟁을 부당하게 제한한 사건입니다.
정기선사들의 공동행위에 대해 최초로 공정거래법을 적용한 겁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부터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 공동행위는 해운법상 정당한 행위가 아니므로 통상적인 공동행위와 마찬가지로 공정거래법이 적용됩니다.
해운업계는 크게 반발했습니다. 한국해운협회는 성명을 내고 해운법에 근거해 지난 사십여 년간 공동행위를 해왔는데 공정위가 절차상 흠결을 빌미로 해운기업들을 부당 공동행위자로 낙인 찍었다며 행정소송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운협회는 공정위가 엔아이케이, K라인 등 일본 선사를 비롯한 이십여 개 외국적 선사는 이유 없이 조사 대상에서 빼 형평성도 잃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절차상의 미흡한 점이 제도 자체를 예. 무력화시키는 이런 식으로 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심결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행정소송을 통해서.
이번 사태가 터지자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해운법에 따른 공동행위는 공정거래법을 적용하지 않게 하는 해운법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법 개정 추진 중에 공정위가 거액의 과징금을 부과한 것이어서 논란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재훈입니다.